자, 안녕하세요. 삼 대삼 가보도록 할게요. 저는 저그 나왔고요. 같은 편 Terran과 Terran. 투테란이네. 초반에 럴커를 좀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히드라 가는 것도 괜찮긴 한데 럴커를 빨리 가볼게요. 네. 빠른 럴커. 일단 해처리부터 올려줍니다. 토스 한 명 있고요. 입구 막을 생각인 것 같은데 이분은? 입구 이거 이상하게 막히겠다. barrack을 여기다 지어야 되지 않나? 정찰 좀 빨리 가네. 대각선으로 가시네요. 대각선으로. 자, spawning 올려주고요. 여기다 올리자. Spawning 하나 올리고 그리고 가스 바로 하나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럴커부터 뽑아가지고 좀 방어적으로 하면서 상대방에게 피해를 줄 수 있으면 피해를 주고. 캐논러시 한다. 열한 시 Terran. 자, Terran한테 가면 되겠는데요? Terran한테 럴커 drop으로 갈까? drop으로 가줘도 괜찮을 것 같고. 자, 가스를 파주시고요. 해처리를 하나 더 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왜 미네랄이 물고 있는 게 튀어나오는 거야? 이 많은 드론 중에서 말이야. 네 마리의 드론 중에서. 아, 물론 근데 미네랄이 이게 덩어리가 오십 덩어리여가지고 그 상관은 없긴 하지만, 근데 타이밍이 진짜, 아, 미네랄 물고 있는 게 나와. 유독, 유독 그러는 것 같아요. 어. 운이 없어. 럴커 drop으로 가야 되겠다 이거. 자, 가스 하나 더 팝니다. drop으로 갈 거기 때문에 가스를 하나 더 파줘야 돼요. 가스가 모자르거든요. 그리고 웬만하면은 좀 sunken을 좀 최소화 시키면서 플레이를 하는 게 좋은데, 하나는 그래도 눌러놔야 되겠죠? 네. 히드라덴 하나 올려주고요. 이제 타이밍상 가스도 팔 준비합니다. 가스를 파주시고 오버 한 마리 찍자.
자, 이거 완성되면은 일단 럴커부터 개발 눌러주고요. 그 다음에 드랍 업그레이드 바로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원이 얼추 맞을 거예요, 이 정도면은. 중요한 거는 sunken을 추가적으로 더 짓는다면 아마 자원이 많이 부족할 텐데 하나만 지어놔서 자원이 맞는 거예요. 하나만. 내가 삼 센티미터 lurker drop은 예전에도 많이 했었는데 그때 빌드 보시면은 더 정확하게 나와 있을 겁니다. 제가 올린 영상 보시면은 삼 센티미터 lurker drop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. 토스한테는 안 통할 것 같아. 초반부터 바로 이 캐논을 빠르게 깔아놨기 때문에 세 시 토스분한테는 안 먹힐 것 같고 열한 시 분한테는 먹힐 것 같아요. 느낌이. 삘이 좋아. 느낌이 좋기 때문에. 어우, 뭐야. 왜 뛰었어? 왜 온 거야? 봤어. 쫄로가. 자, lurker 만들어 주시고요. lurker 본진에도 lurker 만듭니다. 왜냐? 본진을 왜 공격이 올 수가 있잖아요. 본진에 막을 수 있는 유닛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lurker를 만들어야죠. 본진에도. 자, 요 lurker 완성되면은 바로 여기 타서 갈 거예요. 드랍 업그레이드 됐을 겁니다. 이제 됐죠? 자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탔어요. 바로 갑니다. 예상, 예상 못하겠지? 예상하기 좀 힘들어요, 이게 생각보다. 자, 이렇게 밖으로 나갈 때 vulture. 아유, 밖으로 나가시면 안 되는데. 집 비우시면 큰일 날 텐데요. 메카닉으로 바로 바꾸셨네, 근데 이분. 근데 어쩌죠? lurker 들어왔는데. all kill 당했는데요. 잘 가세요. 열한 시 제가 볼 때 나갑니다, 이거.
이러면서 히드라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나갔죠? 네. 몇 킬 했지 근데? 십팔 킬, 이 킬, 십팔 킬, 이 킬. 네. 킬수 좋은데요. 아! 이거 막아놓고 가리고 나가네. 이런. 어, 다행이다. 미네랄 클릭 안 해놨다. 네, 위쪽에 올려놓고 그냥 나갔네요. 이러면서 이제 히드라 럴커 drop으로 세 시 쪽 가면 될 것 같은데요. 나 럴커 일로와. 너네들은 어, 특히 십팔 킬짜리 너는 이 구석에서 숨, 그 쉬고 있어. 휴식 좀 취해. 너는 전투에서 좀 싸우고. 이 킬밖에 못했잖니? 아니다, 이거 차별하면 안 돼. 같이 쉬게 해야 돼. 쉬고 있어. 구석에서. 자, 히드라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히드라 럴커 drop을 이제 준비를 합니다. 쉬고 있어. 뭐야, 나간 거야? 누가 나갔나요? 세시분이 나가셨네요. 아무래도 게임이 힘들다고 판단을 하고 나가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아홉 시를 지금 치고 있는데 우리 편들께서 아홉 시 분은 근성이 있, 있으신 것 같아요. 나가질 않네요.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, 견제. 견제를 조심해야 돼. 아홉 시 분 이제 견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견제 조심하고. 너 잘 쉬고 있지? 어, 계속 쉬고 있어. 견제에 대한 대비만 일단 합니다. 탱크 나왔네. 우리 편분들이 알아서 그냥 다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. 나는 딱히 할 게 없어 지금. 솔직히 일 인분 역할 했잖아요. 일 인분만 역할하면 되지 뭐. 그래, 드랍 한번 가볼까? 돈 좀 더 만들고. 일로 와봐 얘들아. 모이자. 들어오렴. 네 명밖에 못한단다. 다 탔지? 자, 이제 가자.
요거 가면 끝나겠죠? 네. 내려, 내려. 한 마리 내려. 럴커 타야 돼. 가자. 자, 이제 공일업 방일업도 됐어요. 좋은 타이밍에 공일업 방일업이 됐네. 자, 정면 쳐주세요. 제가 옆구리 칠게요. 옆구리 딱 쳐주면은 나가겠지? 옆구리 제대로 노려줍니다. 앉아주세요. 긁어주세요. 긁어 긁어. 좋았어. 넥서스는 내가 접수한다. 너네들 다 공격해. 총공격. 자, 나갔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